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Day we hustle, but the night we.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같이 해야 되네.
<laughs> 네. 우리 효정 이사님이 치타 씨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그 치타 씨가 굉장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강한 메이크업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완전 내추럴은 아니고요. 일반 분들의 기준으로는 그래도 스모키 메이크업인데 예전에 했던 거에 비해서는 좀 인스타나 이런 데 이슈가 됐던 게 좀 여성스러워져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메이크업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샵을 바꿨냐라는 얘기도 <laughs> 메이크업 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져가지고 같이 알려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아, 인사 한 번만. <laughs>
안녕하세요. 헤어캐스트 제니입니다.
제니, 어머 이름 이쁘다 야. <laughs> 치타 씨의 반반 메이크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반을 보여드릴 건데 이쪽은 완전 센 언니, 그리고 이쪽은 지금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요즘 트렌드에 조금 더 맞을 수 있는 그렇게 해서 반반 네, 보여드릴게요. 근데 베이스를 잡는 기본도 조금 다른 게 이쪽 진짜 센 메이크업은 쉐딩이 좀 많이 들어가요. GIVERNY 고밀착 시그니처 파운데이션 22호 내추럴 베이지요. 피부톤도 사실 치타씨가 쓰는 22호가 지금 약간 살짝 어두운 느낌이 있어요.
좀 더 밝아요.
치타씨는 많이 밝게는 안 하거든요. 근데 치타도 피부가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톤 정도의 그냥 하이라이트 정도 컨실러만 써주면 돼서 커버를 따로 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베이스 하면 한 3분에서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한 톤만 얇게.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센 메이크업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쉐딩을 먼저 해줄 거예요. 아임 미미 아임 멀티 쉐딩 ST20 러스터 브론징이에요. 그래서 강렬하게 할 때는 자, 좀 편하게 알려드릴게요.
강렬하게.
이렇게 해보세요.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과감하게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
오.
그런 다음에 진짜 미국 언니들 센 언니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실제로 치타는 되게 쉐딩을 많이 넣어요. 근데 이렇게 진하게 해도 막상 펴놓으면 그렇게 진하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쉐딩 스틱 파운데이션을 두 번. 야, 이거 강렬하네요.
좀 과감하게 해주셔야지. 3번 정도. 근데 네.
두 번, 야.
생각보다 이런 음영감이 많아야지 전체적으로 다 하고 났을 때 윤곽이 더 살아나요.
아, 근데 과해 보이지 않아요.
네. 그리고 코도 한번 옆에 쉐딩을 넣어주시고, 힘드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톡톡톡톡톡톡.
자연스럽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하이라이트를 더 줄 거예요. 샤넬이고요. Sculpting? 밤 에센셜이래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광을 내줄 수 있게 건강해 보이게 해주신 다음에 스펀지로 톡톡 이렇게 해주고, 다크서클을 가리기 위해서 메이크업 포레버 22호요. 컨실러. 근데 좀 어두운 섀도우 같은 경우들은 눈 밑에 좀 많이 떨어지실 수가 있어서 초보자분들은 이 단계를 좀 마지막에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떨어지면 한번 지우고 다시 위에 얹어야 되기 때문에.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치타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좀 산을 길게, 베이지추 제품이고요. 250호 블랙. 프로이 청담이고 베네피트 하이라이터 루미르 그리고 브라운 라이트. 앞쪽으로 좀 더. 그래서 앞 결 같은 경우에는 진한 제품들로 결을 앞으로 이렇게 살려줄게요. 네, 앞쪽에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그리고 결이 좀 더 살려지거든요. 그래서 보면 앞에 지금 이렇게 치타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정도가 섞어서 써요. 그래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위에 올라가야 되는 부분들은 좀 더 진한 컬러로 사용을 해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좀 연한 컬러로 같이 사용을 해주고, 앞에 눈썹을 좀 일자 느낌이 난다면 지금 각을 세워주니까 좀 더 올라간 눈썹이.
눈썹 하나에도 너무 달라요.
그래서 선 있는 눈썹을 할 때 여기 밑에 부분을 한 번 더 잡아주시고 각도를 뒤에 좀 내려주셔야 돼요.
밝은 컨실러로 밑에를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러면 좀 더 올라가 보이는 느낌이 나서. 그래서 이제 눈 아이 메이크업이 들어갈 건데요. 뷰러로 살짝 저는 섀도우 하기 전에 뷰러를 먼저 사용을 해줍니다. 먼저 해주는 이유는 섀도우를 좀 스모키하게 어두운 컬러를 많이 얹고 나서 뷰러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다 찝힐 수가 있어요. 아이섀도우 X9 버건디 타임 마인이래요. 피카소 227번이고요. 피카소 239번이에요. 그러니까 양쪽 메이크업이 좀 다른 게 진하기와 라인과 컬러감이 다 달라요.
버건디 들어가면은 겨울에 참 좋겠어요. 그러니까 버건디 겨울에 참 예쁜 컬러거든.
환불 받을 때 하세요. <laughs> 그리고 살짝 올리면서 끝은. 혼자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브러쉬로 그라데이션을 넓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진한 컬러를 이용을 해서 쌍꺼풀 쪽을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라인 쪽만.
네. 라인 쪽에 발라주시면서 살짝 여기도 위로 올리면서.
다시.
네. 스모키는 요 밑에 눈 밑으로 해서 삼각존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를 얼마나 키우냐에 따라서 나중에 스모키 메이크업을 하고 났을 때 눈 사이즈도 훨씬 커지고 음영감도 달라지고, 그래서 여러 번 좀 반복해가지고 그래야 색깔이 더 예뻐요. 블랙 라이너로 점막을 메꿔줄 거예요. 토니모리 퍼펙트 아이즈 슈퍼프루프 아이라이너 슈퍼 블랙 01호번이에요. 프로이 청담 라이너고 이거는 블랙 컬러예요. 화홍 제품인데 380이고 이거는 미술용 꿀젤 라이너고요. 이게 포스는 없어요. 점막을 블랙으로 메꿔줄게요. 보통 내추럴 메이크업을 할 때는 브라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치타씨 같은 경우에는 그 힙합 쪽으로 무대 메이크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블랙을 많이 사용을 해요. 이렇게 진한 블랙을 이용을 해서 라이너를 위쪽으로 많이 빼줄 거예요. 이 끝점에서 예전에는 치타씨가 지금도 좀 그러지만 무대 메이크업을 할 때 라이너를 굉장히 많이 올려서 그렸어요. 약간 그냥 트레이드 마크처럼 빨간 립스틱에 그 강렬한 라이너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밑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앞쪽을 빼주시면 그 느낌이 더 나요. 그리고 좀 더 뾰족하게 속눈썹을 붙이고 나서 뒤에 라인을 한 번 더 그려줄 거예요. 아이미 33호. 보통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다 붙이잖아요. 근데 앞에서 짧은 거 몇 개를 빼고 뒤에 붙이고 뒤에 붙이고 맨 가운데가 맨 뒤로 가요. 그래서 눈을 딱 떴을 때 라인이랑 같이 뒤가 길어질 수 있게. 그래서 가운데 제일 긴 거를 맨 뒤에 붙이는. 점점 뒤로 갈수록 길어질 수 있게 반대로 붙여줄게요. 떠보세요. 이거 헬레나 루빈스타인 제품이에요. 01번 블랙. 눈 뜬 상태에서 이렇게 결을 잡으면서 발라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연출이 될 수 있어요. 네, 언더에도 속눈썹을 붙여주실 건데요. 이건 아이미 속눈썹 39호예요. 앞에 짧은 친구들로 뒤집어서 이렇게 언더도 같이 연출을 해줄게요. 피카소 717호번이고요. 이거 블랙으로 눈 앞머리를 한 번 더 잡아줄 거예요. 이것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다 채우면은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만 어반디케이 캣콜이고요. 3 크리스탈 클린이에요. 왓 클라우드. 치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오렌지가 너무 많게 되면은 좀 MLB 느낌이 많이 죽어서 저는 섀도우를 살짝 섞어주거든요. 그래서 약간 브라운 톤 나는 섀도우를 같이 믹스해서 아까 쉐딩했던 그 부분에 색이 아무래도 좀 진하기 때문에 너무 세게 터치를 하시게 되면 좀 뭉쳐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손에 힘을 많이 빼고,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할 건데요. 쉐딩도 강렬하게 들어가요. 이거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쉐딩이에요. 옆에서부터 대도 같이, 그리고 여기도 많이 홀 많이 잡아주고요. 그러면 이쪽과 바꿔봤을 때 틀리죠? 포렌코즈 룰러 16호. 그래서 반만 딱 나눠서 해볼게요. 처음에는 안쪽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좀 발라주면서 약간 아웃 커브로 그릴 거예요. 그래서 좀 볼륨감 있어 보이게.
위에 입술도 좀 아웃 커버로. 쎈언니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Know that they ride or die.
이쪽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컬러감도 조금 지금보다는 좀 낮게 들어갈 거고 연하게 들어갈 거고 톤도 약간 베이지 톤 하면서 약간 오렌지가 살짝 섞여서 좀 여성스러워 보이면서 음영감 있게 그렇게 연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 청담 2번 라이트 브라운, 프로이 청담 1번 다크 브라운. 눈썹부터도 이쪽은 좀 브라운 톤으로 돌면서 산이 있게 그렇게 연출을 해볼게요. 그래서 눈썹 마스카라로 우선 눈썹의 붉은 컬러들을 조금 완화를 시켜준 다음에 이쪽과 마찬가지로 조금 각을 지게, 일자보다는 각을 지게 그려주기 위해서 앞쪽으로 좀 비스듬히 당겨줄 거예요. 그래서 각자 보이는 눈썹이 될 수 있게 이쪽 눈썹도 마찬가지로 좀 각이 지게, 하지만 톤은 브라운 톤으로 그래서 좀 부드러워 보이면서 각져 보일 수 있게 연출을 할게요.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블랙으로 좀 강렬하게, 이쪽은 산이 있긴 하지만 브라운 톤으로 좀 더 차분한 느낌으로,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뷰러를 먼저 사용을 할게요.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슛 어게인이고요. 3CE 제품이고 매트 아이 컬러 팔레트 오버 앤드 아웃. 오렌지와 붉은 톤을 살짝 섞어서 그려보세요. 약간 붉은 톤의 음영, 오렌지 톤의 음영이 조금 더 나올 수 있게 한번 터치를 해줄게요. 이 컬러 두 개를 믹스를 해서 쌍꺼풀 쪽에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밀어보세요. 작은 브러쉬에 카키 컬러를 이용을 해서 눈 밑쪽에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쌍꺼풀 쪽도 한 번 더, 살짝 카키로 호를 잡아줄게요. 이쪽은 좀 강렬하게 뻗으면서 뭔가 음영을 넣었다면 이쪽은 좀 더 부드럽게 굴리면서 음영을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라이너는 아까 썼던 제품이랑 동일하고요. 점막 쪽을 먼저 메꿔줄게요.
또 마찬가지로 블랙으로 그리고 라이너도 똑같은 제품을 사용은 할 건데 그리는 방법이 좀 다른 게 좀 길어 보이게 하는, 끝쪽을 너무 올리지 말고 처음에 길게 좀 뻗어주면서 시작을 하면서 그래서 라인을 좀 깔끔하게 빼주시고 아까 붙인 길이감보다 훨씬 더 짧은 속눈썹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쪽을 더 길어 보이게는 할 건데 길이감이 좀 짧다 보니까 많이 뒤집어서 붙일 거예요. 아까와 동일하게 앞에 세 개는 순서대로 붙이고요. 뒤쪽에서부터 앞쪽으로 뒤가 길어질 수 있게 들어가고, 그리고 마스카라도 아까와 동일한 제품. 그리고 언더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좀 얇은, 그래서 좀 내추럴해 보이면서 속눈썹 밑이 풍성할 수 있게끔 대가 투명이다 보니까 블랙을 사용하지 않고 투명색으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바르면 투명으로 변하는 풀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언더는 붙여줄게요. 밑으로 한 6개 정도 붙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사용했던 이 섀도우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눈 밑쪽에 붉은 제품을 이용을 해서 음영을 언더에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언더를 넣으실 때 너무 두꺼운 브러쉬를 사용을 하면 오히려 더 번지면서 안 예뻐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얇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이렇게 붉은 톤 컬러를 아까 연결했던 거를 사용을 해서 눈 앞머리 쪽에 한 번 더 잡아줄게요. 붉은기가 있으면 조금 더 신비로워 보이면서 진해 보이지 않으면서 눈매가 잡혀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 같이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이건 어반디케이의 스타파이어래요.
좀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는. 그래서 이 제품은 투쿨포스쿨의 드 로제 3C 블러쉬 블러셔 더블 띵크 두 컬러를 믹스를 해서 사선으로 가는 거는 동일하고요. 컬러감이 좀 더 강렬하지 않기 때문에 좀 여성스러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해줄게요. 똑같은 브러쉬로 눈 밑에, 이마 위, 턱 밑에. 알마니 제품이고 100번이랑 208번 이 두 제품을 손등에 믹스를 할게요. 이렇게 베이지톤하게 연출을 해줄게요. 그 대신 아까보단 좀 진하게가 진하지 않게 연출을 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쉐딩을 한번 이렇게 해서 치타씨의 반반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Day we hustle, but the night we.
네, 아우, 변신했어요, 완전. 어? 세상에 난리 났다. 너무 예쁘다. 이 제니 이거 한번 해줘. 양쪽 해. 이렇게 하면.
섹시하게.
양쪽 다 섹시해, 근데. 약간 청순하게 섹시?
네.
요거는 외국 스타일로 섹시? 마무리 인사를 그 제니의 섹시한 포즈를 <laughs> 제니의 섹시한 그런 포즈를 하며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응?
여러분 또 만나요. <laughs>